여러분 안녕하세요. 쌀혼자 산다입니다. 숙취가 있어요. <laughs> 친구랑 술을 마셨거든요. 기분이 좋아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화장도 안 지우고 잤어. <gasps> 이거 봐요. 제 동네 사는 친구인데 이번에 준비 열심히 해서 취직을 했어요. 축하 겸 삼겹살에 소주를 좀 먹다가 오랜만에 좀 술을 많이 달렸네요. <laughs> 아, 머리 깨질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숙취 브이로그 일어났으니까 화장 좀 지우고 씻고 해장하고 보여주기식 우아함 좀 떨고, 평소엔 그러지 않지만 브이로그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우아함 좀 떨고 그러려고요. 오늘 브이로그 목적 중 하나는 뭐 사람 삶이라는 게 매일매일이 좀 특별한 일이 있을 순 없잖아. 그래서 좀 사소한 거라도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하는데, 저는 약간 오디오 강박증이 있어요, 브이로그에. 제 브이로그 보시면은 오디오 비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게 참 시끄럽게 떠들기 좀 민폐인 장소들도 있잖아요. 그런 데서 찍은 거는 조용하다 보니까 잘 안 썼는데, 오늘은 할 수 있다면 최대한 후시 녹음, 그러니까 이제 영상 찍고 나서 나중에 따로 녹음하는 거, 그걸 한번 이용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원래는 현장감 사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따로 녹음하는 거는 잘 하질 않았어요. 한 번도 한 적이 없지 사실. 따로 녹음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제가 조금 피로도가 많이 줄어요, 브이로그 찍는 데 있어서. 그리고 조금 더 별거 아닌 거를 다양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한번 최대한 영상 찍어 놓고 나중에 따로 녹음하는 방식으로 한번 브이로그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머리를 안 감아도 되겠죠 오늘? 뭐 굳이 안 감아도 될 것 같으니까 화장만 지우고 세수하고 양치하고 움직여 볼게요. 저는 립앤아이 리무버부터 먼저 써요. 화장을 오래 하고 있으면 눈이 제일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눈부터 무조건 먼저 지우고 시작을 합니다. 이거 비빌 때 진짜 쾌감 느껴짐. 쭉쭉 눌러서 이렇게 벗겨내면은, 쌍꺼풀 수술하기 전에는 요러고 딱 눈 뜨면은 쌍꺼풀 생겨가지고 완전 좋아했었는데, 이제는 뭐 얼굴에 현질을 해버렸으니 뭐 굳이 쌍꺼풀 생기는 거는 좋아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쿠팡에서 산 천 개짜리 화장솜 완전 좋음. 쟁여놓고 쓰세요 여러분. 이제 거의 다 지워서 그냥 세안하러 가도 되는데 미련 남아가지고 계속 빡빡 문지르는 거 봐. 때 벗기는 거 같지 않아요?
이거 나 편집하면서 느낀 건데 얼굴 좀 이쁘게 나오지 않았어요? 사실 저 머리티를 원래 평소에 쓰지도 않는 건데 브이로그 찍는다고 좀 이뻐 보이는 거 하려고 쓴 거거든요? 근데 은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게 다 헤어라인 모발 이식을 해서 가능한 겁니다. 옛날에는 저런 식으로 이마 까는 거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리고 앞머리도 항상 내리고 다녔잖아. 내가 헤어스타일을 십 년 가까이 바꾼 적이 없거든요? 근데 머리 심고 나서 드디어 앞머리를 기르게 되었다고요. 거울 보면서 얼굴 씻으면은 턱에 가려가지고 목이랑 턱 사이에 있는 클렌징 폼이 안 씻겨나갈 때가 많거든. 다 했으니까 코 한번 풀어주고 후벼주고. 이거 중요해요. 더러운 거 아님? 뭔가 환풍기 소리 거슬린다. 어쨌든 얼굴은 닦아주고. 이거 필립스 코털 제거기인데 자동이에요. 이거 옆으로 막 이렇게 돌려주면은 코털이 아주 그냥 깨끗하게 다 사라져 버리거든요. 제가 원래 털이 되게 많아요. 머리숱 보면 아시겠지만 온몸에 털이 많아요. 지금은 없죠. 레이저 제모로 다 없애놨으니까. 근데 코털을 무슨 레이저 영구 제모를 할 순 없잖아. 해주는 병원이 있나요 혹시? 있으면 할 거야. 뭐 그런 병원 나오기 전까지는 어, 아우 뭐야. 아픈가 봐. 조심해야 돼요. 이게 종종 약간 날카로운데 베이기도 하거든? 다행히 피는 안 났는데 아프더라. 나의 코털 학살자 깨끗이 씻어줄 거야. 관리 잘해야 돼요 이거. 안 그러면은 날 녹슬거든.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코털 다 없애놨으면은 이거 다 닦아내야 돼요. 이거 안 하면은 나중에 막 나가서 활동하다가 가루가 된 코털이 밖으로 막 튀어나와요. 큰일 난다 진짜. <laughs> 그러다가. 양치하고 있는데 저거 머리 저거 뭐냐? <laughs> 사실 저거 그냥 두고 해도 되는데 은근 거슬리잖아요 저거. 저 머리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정수리 쪽 머리에다가 끼워버립니다. 그냥. 새로 머리끈 가져오기는 귀찮으니까. 다시 열심히 양치질을 하다 보면 머리가 또 내려와. 어, 그럼 이제 또 고민이야. 이대로 할까 꽂을까. 꽂죠. <laughs> 머리가 또 내려오기 전에 양치질을 끝내야 되는데 또 또 또 아, 자기 주장 진짜 강해. 그냥 귀에다가 이렇게 넘겨버립니다. 진짜 이렇게 할걸. 이거 내 최애템. 혀 클리너인데 저거 진짜 잘 지워져요. 어머. 남자친구랑 저거 때문에 대판 싸운 적 있어요. 내가 남자친구한테도 저거 사주면서 좀 하라 그랬더니 아우 자꾸 막 사레 들리고 구역질 나온다고 못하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엄청 싸웠잖아.
저는 렌즈는 클라렌 거 써요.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눈에 잘 안 맞아. 클라렌 게 그나마 내 눈알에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서 클라렌만 씁니다. 수지 라인 많이 써요. 수지 브라운, 수지 그레이 이런 거. 이제 기초 화장품 바르는 건데 저 옛날에 군대에 있을 때 이걸로 엄청 사랑받았어요. 군인들이 피부에 관심이 많거든? 그때 내가 피부 관리하는 법 알려준다면서 화장솜을 사다 드리고 거기다가 스킨 묻혀서 안에서 밖으로 막 긁어내게 하는 거야. 그러면은 화장솜에 막 좀 검은 거나 누런 거 묻어나오잖아요. 막 나는 김철수 병장님 이거 보시라고, 이게 피부에 쌓인 노폐물이라고, 헉, 이거 지금 제거를 안 하시니까 그동안 피부 관리가 안 된 거라고. 다 개소리죠? 근데 믿는다 그거를? 그러면서 막 다른 사람들도 다 해봐. 그러면 다 묻어나오잖아. 그냥 먼지잖아. <laughs> 근데 나는 그 약을 파는 거지. 이거 노폐물이라고. 지금까지 피부관리 헛하셨다. 지금부터 제가 관리해드리겠습니다. 총애를 받았지 내가. 어쨌거나 이렇게 크림도 바르고 저는 그러고 나면은 이제 고민을 좀 했어요. 아, 밖에 오늘 나가긴 하는데 화장을 할까 말까? 결론은 비비만 바르고 가기로 했습니다. 그냥 동네에서 카페나 갔다 올 거니까 굳이 화장하기보다는 비비만 발라도 되지 않나. 물론 비비도 화장입니다. <laughs> 옛날에 친구랑 떡볶이 먹다가 근처 아주머니랑 조금 싸운 적이 있거든? 화장 때문에? 왜 싸운 거냐면은 친구랑 막 얘기하다가 내가 그랬어. 아, 나 오늘 화장 안 하고 나왔단 말이야. 선크림만 바르고 나왔어. 그랬더니 옆 테이블에 있던 아주머니들 중에 한 분이 자기들끼리 얘기하는데 선크림도 화장한 거지 뭐 <laughs> 이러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눈싸움 진짜 오지게 했잖아. 어쨌거나 얘기하다 보니까 화장이 다 끝났고 헤어밴드 풀면 개시원함 진짜. 이때 완전 좋아요. 표정 봐라. <laughs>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가려워서 저러는 거예요 저거. 어쨌든 나갈 준비 끝. 일산 백석역 근처 먹자골목인데요. 여기에 제가 자주 가는 중국집이 있어요. 이거 짬뽕 샤브샤브. 짬뽕에다가 샤브샤브 고기도 넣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집이에요. 맛집. 짜장면집 도착. 자, 물 따르고. 근데 단무지가 네 개밖에 없어. 더 가져와야 돼. 일단 식초를 따르고 단무지랑 양파를 더 가져왔습니다. 저는 이 생양파를 진짜 좋아해요. 일단 가져온 단무지는 원래 있어야 할 곳으로 옮겨주고, 밥 먹을 준비해야죠. 에어팟 꺼내서 귀에 꽂고. 혼밥할 때는 원래 뭔가를 보면서 먹는 것이야. 이것이 바로 프로 혼밥러. 에어팟과 함께라면 어디서나 당당하쥬. 이제 밥을 먹어야 되니까 마스크를 벗어야죠. 마스크 벗고, 화장을 안 했다고는 하는데 입술이랑 눈썹은 했어요. 짜장면 등장. 저는 해장을 짜장면으로 해요. 이 집이 짬뽕 맛집이긴 한데 짬뽕 먹어본 적은 없어요. <laughs> 제가 짜장면을 워낙 좋아해서. 여러분, 짜장면 해장 진짜 좋아요. 해보세요. 밥 먹고 나면 이 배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짜장면 보통이 아니라 짜장면 곱빼기거든요. 제가 밥 먹고 나면은 배가 엄청 많이 나와요. 방금 봤던 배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기대해주세요. 이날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 배가. 이제 다 비볐으니까 제일 중요한 거. 밥 먹으면서 뭐 볼지 정해야 돼요. 어머머! 재채, 재채기 하려다가 지금 참았죠? 그거 왜 그러냐면은 제가 재채기 하면 가끔 우렁찬 남자 목소리가 나올 때가 있어. 그러면 음식점에 있는 사람들 다 놀래거든요? 그래서 참아야 돼. 전에 어떤 할머니가 나 재채기 하는 소리 듣고 깜짝 놀라더라고. 자, 빛을 잘 밝기 위해서 카메라 위치 조절. 창 쪽에서 찍는 게 좋아요. 창을 바라보게 찍는 게 아니라 창 쪽에서 찍는 게, 그러니까 빛을 마주보고가 아니라 빛을 등지고 찍는 게 가장 색감이 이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 아, 맛있겠다. <laughs> 지금 편집하느라 지금 새벽인데 저거 보니까 너무 먹고 싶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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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카메라 한번 확인해주고 넷플릭스 화면 한번 보고. 이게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짜장면처럼 기름진 음식으로 한번 해장해봐요. 진짜 좋아요. 저는 해장은 반드시 짜장면으로 해요. 제가 이 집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요거, 고기가 커요. 저거를 되게 잘게 부숴놓는 짜장면 집도 있는데 저는 저거 잘게 부순 데는 안 갑니다. 저게 되게 소소한 즐거움인데 말이야. 짜장면 먹고 싶다. 제가 좀 맛있게 먹는 걸 잘하는 것 같아. 제가 예전에 장폐색 걸렸을 때 병원에 입원해서 아무것도 안 먹고 버텨야 됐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보통 먹방 보면서 버티잖아. 저는 제가 했던 먹방 보면서 버텼어. <laughs> 아니, 화면에서 내가 음식을 맛있게 먹으니까 진짜 대리만족되더라고. 편집하다가 내가 뭐 먹는 장면 나오잖아? 그러면은 내가 뭘 먹는 거를 내가 보면서 침을 흘린다? <laughs> 시청자분들이 제가 먹방하면은 어 부러워요, 저도 먹고 싶어요 이러잖아. 나는 그걸 내 얼굴을 보면서 느껴.
이미 무아지경에 빠진 거야. 카메라 화면 안 보고 있잖아요, 지금. 아, 배고파. 저, 저, 저 고기 저거. 짜장면. 아, 내일은 짜장면 먹어야겠다. 저기 가서 먹어야겠다. 죽겠다. 고기, 양파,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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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아우, 얄미울 정도로 잘 먹네. 이게 루틴이 있어요. 짜장면 한번 먹으면은 고기, 양파, 단무지 한 바퀴 돌려야 되거든. 어, 잘 먹긴 잘 먹는다 근데. <laughs> 와, 표정 봐. 지쳤네. 저 술 기운 오르는 거예요 저거. 나는 이상하게 짜장면을 먹고 나면은 그때서야 막 술 기운이 확 돌면서 막 몸에서 막 열나면서 그 있죠. 몸에서 막 알코올 냄새하고 분출하고 그렇게 되더라니까. 그래서 이제 저거 먹다가 아, 이제 슬슬 술 깨기 시작한다 싶으니까 먹는 거 그만두고 갈 준비하는 거예요. 근데 보던 넷플릭스는 일단 다 보고 가야지. 밥 먹을 때는 보통 드라마나 영화보다 옴니버스식으로 된 걸 봐요. 그러면은 밥 다 먹어도 얼마 안 남거든? 그래서 그냥 남은 거 다 보고 가요. 이제 다 봤으니까 카페로 가야죠. 가방 메고 나갈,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머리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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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백팩은 이게 단점이야. 거기다가 나시를 입어서 등에 땀이 나니까 머리카락이 붙어서 그래. 자, 나갈 준비. 아니, 어, 카페 와버렸네. 타이밍 놓쳤지만 그냥 계속 녹음할게요. 카페 도착했으니까 일할 것들을 꺼냅니다. 나는 우와, 커피가 나왔네요. 커피를 가지러 갑니다. 커피를 가져왔어요. 자, 저는 카페에서 일하는 우아한 도시 여성이기 때문에 작업할 걸 꺼내요. 귀엽죠? 마우스. 자, 마스크도 벗고 커피를 먹는데 빠, 빨대 까! 잡았어. <laughs> 아, 저 표정. 술 깨는 표정. 배 봐요. <laughs> 이게 사람 배야? <laughs> 미쳤나봐 진짜. 아, 뭐 저러니 사람 배가. 자, 다시 우아하게 작업을 합니다. 어, 저는 카페에서 컴퓨터로 작업을 하는 그런 세련된 도시 여성이라고요.
물론 숙취에 고생은 좀 하고 있지만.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영상에서 자막을 추출하는 중이에요. 제가 그래도 발음이 좀 좋은 편인가 봐. 음성에서 뽑아낸 텍스트가 제법 그래도 많이 맞아요. 근데 발음이 좀 뭉개졌거나 하는 부분은 제대로 추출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확인하면서 수작업으로 수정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자막을 다 수동으로 했는데 왜 굳이 이런 추출 작업을 하냐면 텍스트로 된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번역기를 돌려서 외국어 자막을 달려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외국에서도 보면은 조회수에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대로 앉아서 한 시간 정도 작업을 한 것 같아요. 그냥 쭉 하고 있었는데 슬슬 술 기운이 올라오더라고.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집에 가려고 생각을 했지. 못 버티겠더라고. 표정 봐. 지금 숙취 때문에. 어이구, 머리 머리. 점프! 그렇지. <laughs> 죽을 것 같아요. 아, 효과 확실하구만. 빨리 좀 가서 누워야겠다. 아, 술 기운이 확 돌아서 자야겠어요. 아. 어. 잡니다. 뒤척입니다. 저 잘 때 만세하고 자요. 내 남자친구가 처음에 이거 보고 깜짝 놀라더라. 와, 화면에서도 술 냄새 난다. 잠깐 자다가 깼는데 카메라에 비친 내 모습이 이쁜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지금 찍고 있어요. 주접이죠? 그냥 이쁘게 봐주세요. 이러고 한 대여섯 시간 더 잤는데 남자친구가 왔죠?
예나, 일어나봐.
일어날 수가 없어.
얼른 일어나.
뭐지? 왜 갑자기 말투가 다정해졌지?
내가 일어나라 그러면 일어나는 거야.
안 일어났죠?
으이. <laughs> 왜 이렇게 힘이 세?
살이 쪄서요.
와, 다이어트 해 빨리. 으짜. 자, 일어나.
어.
자, 자 이거 먹어.
뭐야. 어머. 컨디션 레이디.
빨리 먹어. 꿀꺽 꿀꺽. 아, 무식하게 약을 안 먹고 여태까지 그냥 술 그냥 깨길 기다리고 있는 그 무식한. 좀 괜찮지?
지금 먹었는데요. <laughs> 아, 무슨 마법이에요?
아니, 그래서 남자친구가 사주면 야, 안, 어? 몸이 안 괜찮은 것 같아도 와, 나아지는 것 같아 이래야 될 거 아니야.
아, 나아진 것 같아.
어, 진짜.
고마워요.
<laughs> 진짜 영혼이 하나도 아니, 영혼이 없잖아.
아, 아, 나 영혼 없어 지금.
영혼 없어?
어, 고마워요.
고마워.
응.
어, 알았어.
음.
어, 이상한 짓 하지 마. 오늘 안, 오늘은 안 귀여워, 안 돼.
하추. 하추.
그래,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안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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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빵야.
빵이야.
빵야.
빵이야.
아, 이제 끄셔도 되지 않을까요?
메롱.